2019년 말 중국에서 시작돼 두 달 만에 한국에 첫 상륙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는 발생 4개월이 채 되기도 전인 지난 3월 초 세계보건기구 WHO는 팬데믹, 세계적 대유행을 선언했습니다. 2015년 메르스 사태 당시 단 한 건의 원내 감염 없이 5명의 확진 환자를 완치시킨 명지병원. 메르스 명지대첩의 완승 비결은 메르스 상륙 1년 전 비상대응팀을 꾸리고 반복 훈련을 통한 감염병에 대한 완벽한 대비에 있습니다. 한국 첫 환자 발생 다음 날부터 코로나19 비상대응팀을 가동한 명지병원은 이미 훈련된 시나리오대로 빈틈없는 대응과 확진 환자 치료에 나섰습니다. 9개월간 80여 명의 확진 환자를 치료해온 명지병원의 코로나19 대응 시스템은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인정받은 K방역의 대표로 꼽힙니다. 최근 국제감염학술지 Journal of Hospital Infection에 게재된 논문이 이를 증명합니다. 그것은 명지병원 교수진이 공동 집필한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급성기 병원의 필수 의료 서비스 지속 제공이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대부분의 급성기 병원이 코로나 사태 이후 일반 환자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코로나19 거점 병원으로 확진 환자를 치료하는 명지병원의 일반 환자 감소폭은 다른 병원보다 더 컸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만한 것은 명지병원의 중증 및 응급 환자 수가 이전보다 감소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환자들에게 제공한 진료 퀄리티는 오히려 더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논문은 그 비결을 의료자원의 배분과 활용 원칙을 골자로 하는 소위 dual track healthcare system에서 기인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명지병원의 코로나19 핵심 대응 전략인 듀얼트랙 헬스케어 시스템은 코로나19 환자와 비코로나 환자에 대한 자원 배분을 2대 8의 비율을 원칙으로 합니다. 듀얼트랙 헬스케어 시스템의 핵심은 독립된 건물을 이용한 철저한 공간적 분리, 의료진 등 인적 자원의 효율적 분배와 관리, 검사 확정 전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병원 내 감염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완충지대의 활용, 24시간 제공된 병원 내 RT-PCR 확진 검사 진단체계, 전 의료진이 실시간 참여하는 커뮤니케이션 도구 활용 등 5가지로 요약됩니다.
코로나19 관련 진료 공간을 일반 환자 공간과 완벽하게 차단, 분리, 운영했습니다. 또 명지대첩의 거북선으로 명명된 코로나 건물은 기능과 역할에 따라 세분화했습니다. 코로나19 관련 전담 의료진을 별도로 지정, 운영했으며 이들에게는 엄격한 방역 수준의 자기관리가 요구됐습니다. 초응급 환자의 시술과 수술이 가능한 음압혈관 촬영실과 음압수술실을 만들어 운영했습니다. 또한 입원 환자가 PCR 검사 결과를 대기하는 입원 선별병동 ASU, 폐렴 환자 감시병동 PSU 등의 완충지대를 활용했습니다. 완충지대 운영의 효율성을 높여준 것은 자체적으로 갖춘 24시간 RT, PCR 검사 진단 시스템이었습니다. 여기에 메르스 사태로 터득한 내부 구성원의 소통 중요성을 반영해 그룹별, 업무별, 다양한 실시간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가동했으며 대응 지침과 환자 현황 등을 전 직원이 공유하는 코로나19 소식지 신코파발도 매일 아침 발행했습니다. K방역의 선도적 역할을 해온 명지병원의 코로나19 대응 시스템에 대한 세계 각국의 문의가 쇄도했고 수차례에 걸친 유엔 산하기구 웨비나를 비롯해 메이요 클리닉의 세계적인 파트너들에게도 전수했습니다. 또한 국제병원연맹, 아시아병원경영연맹, 질병관리본부 등의 쇄도하는 요청에도 적극 응했습니다. 세계 200여 국가의 재난 담당 공무원들과 전문가, 학자, 병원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명지병원의 코로나19 대응 시스템 전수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누구도 그 끝을 장담할 수 없는 코로나19 사태, 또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신종 감염병에 대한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병원 운영 시스템은 무엇일까? 전염병 시대의 일반 환자들을 보호하면서 감염 환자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또 그 속에서 중증 및 응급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정답은 코로나19 속에서 환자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완벽한 병원의 핵심 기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명지병원의 듀얼트랙 헬스케어 시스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